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출고 차량은요, BMW의 베스트셀러 BMW 5 시리즈, 신형 5 시리즈죠. 그 중에서도 제일 인기가 많고 현재 대기가 엄청 많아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할인을 비교하고 따지고 할 그런 상황이 아니고요. 일단은 색상 정하셨으면 대기해 놓고 기다려 주셔야 내가 차를 배정받을지 그 순번을 기다렸다가 배정받고 나서 구매 여부를 결정해 주셔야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지금 저희 고객님이 배정받으셔서 출고하시는 차량은 520i M 스포츠 패키지 2024년형 마지막 물량이고요. 알파인 화이트 색상의 실내는 제일 인기가 많은 베간자, 커피 브라운, 에스프레소 브라운이라고 하죠. 에스프레소 브라운 시트의 차량입니다. 이 고객님도 빠르게 대기 계약을 해주셔서 차량을 받을 수 있었고요. 이 뒤에 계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차량 배정이 안 되고 25년형으로 현재 대기 계약이 바뀌어가지고 일단은 기약 없이 차량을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대기해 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차량을 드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지금 들어오는 물량에 대비해서 계약 고객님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순번이 좀 기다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고객님은 기존에 출고하셨던 대학병원 교수 원장님이 계세요. 대학병원 교수님 통해서 지인분 소개받아서 진행을 했고요. 저희 전시장이랑 거리가 좀 떨어져 있는 곳에서 거주하고 계시고 거주하고 계시는 곳 바로 근처에 타 딜러사 전시장이 있으셨지만 저희 전시장으로 방문해 주셔서 대면 상담도 해주셨고 대면 상담하고 나서 바로 계약을 걸어 주셨고요. 그리고 지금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조건에 따라서 무이자 할부도 지원이 되는데 그 무이자 할부에 맞춰 가지고 대출도 사용해 주셔서 마지막으로 아주 좋은 조건으로 빠른 출고, 흰색의 브라운 시트인데도 계약하시고 나서 한 달도 안 돼서 차량을 드릴 수 있었던 거는 고객님이 빠르게 계약금을 넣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가능하지가 않죠. 복합연비 12.1km, 차량 사이즈가 엄청 커지면서 거의 준대형 사이즈가 됐어요. 그런데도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스몰 토크 하면서 꼼꼼히 검수하고 있는데요. 영상 촬영하고 있지만 그 전에 이미 제가 검수를 다 마치고 이상 없음을 확인하고 저희 고객님께 사진까지 보내드린 상태, 그 뒤로 영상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 얘기를 들어주시면서 편하게 영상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전부 다 이상 없이 깔끔하고요. 지금 작업 들어가기 전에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검수 다 하고 나서 영상 찍고, 그리고 자동차 썬팅이랑 유리막 코팅, 블랙박스 장착, 하이패스 장착 이런 거 다 해드려야 되잖아요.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하고 작업하고 나서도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니까 저희 고객님들은 편하게 맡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24년형 모델이어서 ambient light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25년형 모델부터는 인터랙션 바, 이제는 명칭이 조금 바뀌어서 스마트 바라고 부릅니다. 스마트 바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래도 24년형이 할인도 더 많이 되고 차량 가격도 더 저렴하니까 24년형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더 많기는 합니다. 현재로서는요. 지금 이렇게 조금씩 움직여 보면서 센서류, 카메라류 작동 잘 되는지, 그리고 움직일 때 소음 등이 없는지도 제가 직접 다 체크해 드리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전혀 이상 없이 모든 기능들이 작동이 잘 되는 거 보실 수 있었습니다. 에스프레소 브라운 시트가 이렇게 상단 부분은 블랙으로 살짝 투톤이 들어가는데요. 이런 부분들도 실내 공간을 안 그래도 넓은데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작업 후 영상으로 뵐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출고 준비가 다 완료된 BMW 520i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제일 인기가 많은 알파인 화이트 흰색 모델이고요. 이렇게 한 바퀴 작업 다 된 차량 둘러보고 추가로 또 안내 드리겠습니다. 썬팅이랑 유리막 코팅, 그리고 생활보호 PPF 패키지는 항상 서비스로 해드리는 장면이고요. 이렇게 작업 다 되고 난 모습은 또 작업 전이랑은 느낌이 다른데 훨씬 차량이 고급스럽고 더 반짝반짝해서 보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상품화까지 다 깔끔하게 해드리고 출고하니까요. 구매하시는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차량에 관해서는 일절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제가 다 세팅해 드리니까 그냥 편하게 믿고 맡겨주시면 됩니다. 저도 컨텐츠를 위해서 이렇게 항상 영상 촬영을 하고 있고, 고객님도 내 차가 어떻게 됐는지 이렇게 출고하시고 나서 영상으로 확인 가능하니까요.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영상 찍을 수도 있고 제가 등장해서 이런저런 설명도 드릴 수 있기는 한데, 이 영상은 지금 봐주시는 저희 구독자 고객님에게도 도움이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출고해 주시는 저희 차주분 고객님께도 기념 영상으로 남겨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차량 영상 촬영해 드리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휠, 타이어 전부 반짝반짝하고 깨끗하게 준비가 다 완료되었습니다. 신형 5 시리즈는 차체가 커지면서요, 준대형급 사이즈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웅장한 모습, 날렵한 모습 다 같이 보실 수 있고, 이런 부분도 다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 촬영하고 나서 바로 고객님께 인도드릴 차량이니까요. 이런 세세한 부분도 다 한 번씩 체크하고 촬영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렁크 쪽도 마감재 부분들 다 확인해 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다 촬영하고 나서는 출고 기프트 선물 같은 것도 트렁크에 채워 넣어 드릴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실내 공간도 특이사항 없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깨끗하네요. 전동 트렁크도 이물감 없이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모든 부분이 이상 없이 완벽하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휠도 4개 다 체크하고요. 타이어도 4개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도장면 부분도 이렇게 다 영상으로 남겨놓고 있고요. 그래서 전시장에서 출고하기 전에도 고객님이 직접 확인하시기는 하지만 보통은 대부분 다 잘 해주셨겠죠 하면서 맡겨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그에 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꼼꼼히 체크를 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 부분도 깨끗하고요. 트렁크 상판, 본넷 상판 부분도 아주 깨끗합니다. 그럼 실내 항상 보는 루틴대로 꼼꼼하게 더 체크할게요. 뒷자리도 이런 마감재 부분, ambient light 들어와 있는 부분 이상 없이 다 들어오고요. 이쪽 부분도 가죽 깨끗하게 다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썬팅 작업도 했다 보니까 체크해 드리고요. 그리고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신형 5 시리즈 오고 나서는 썬루프 썬팅은 거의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썬루프는 썬팅이 안 되어 있는 상황인데도 썬루프 자체가 칼라 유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둡죠.
측면 15%로 썬팅한 차량인데 그거랑 썬루프 농도가 비슷하거나 썬루프가 조금 더 어둡다고 느껴질 정도니 썬루프는 썬팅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 조명 다 들어오는 것도 체크해드리고 요런 부분 조명 들어옵니다. 다 체크해드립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디에 조명이 들어오고 어디에 안 들어오는지 아니까 그런 부분 마지막까지 체크해 드려요. 그래서 고객님이 신경 쓰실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내 한 바퀴 쭉 둘러보고 키 확인하고 블랙박스 장착하고 그리고 블랙박스 세팅해드리고 바로 출고 준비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차가 커지다 보니까 실내 공간도 엄청 여유롭게 느껴지고요. 과장 조금 보태면 예전 7 시리즈 같은 느낌이 날 정도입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이제는 걱정 없이 다들 선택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차키 같은 경우에는 카드키 하나 그리고 스마트키 2개 제공해 드립니다. 그치만 요즘에는 마이 BMW라는 어플으로 키를 등록해 두시고 사용하셔서 차키를 실질적으로 많이 안 쓰세요. 블랙박스 순정 제품으로 장착해 드립니다. 배선 작업은 어차피 해서 오니까요. 저희는 이렇게 썬팅 끝나고 나서 제 위치에 장착해 드리고 마무리를 하는데, 보통은 그냥 이렇게 끼워만 놓고 출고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요거 세팅해 드리고 합니다. 시동 걸려 있을 때는 이렇게 원래 작동이 안 되도록 묶여 있는데요. 시동 끄고 제가 시동 걸려 있더라도 작동되게 세팅해 드리고, 그리고 주차 녹화도 활성화 해 드리고요. 주행 중 상시 녹화도 활성화 해 드리고, GPS 우리나라 걸로 바꿔 드리고요. 그리고 음성 명령도 가능합니다. 음성 명령도 제가 한국어 인식할 수 있도록 세팅해 드릴 거예요. 왜냐면 이런 기본 세팅이 안 돼 있는 게 BMW는 국산 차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라마다 이런 녹화하는 세팅이 다 다른가 봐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다 활성화 해드리고 출고하니까 저한테 출고하시는 고객님들은 편하시겠죠? 이렇게 세팅 다 해드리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작동이 잘 되는지 체크하고 출고 준비 마무리합니다. 멀리서도 믿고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소개에 소개를 이어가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